지금 분위기로 보면 탄핵이 되고 정권이 바뀐다 라고 생각되면 다주택자 중과세를 풀어줄 것인가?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생각합니다. 민주당이 예전처럼 문재인 정부 당시처럼 하지는 못할 거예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 주택자고 이 주택자, 다주택자 이런 분들의 규제는 분명히 강화될 거다. 현재 지금 정부가 하고 있는 것보다는 그렇게 예상은 하고 있어요. 그래서 뭐 이 주택자까지는 유예를 해줄 수 있겠죠. 뭐 일시적인 일가구 이 주택 이런 부분 해줄 수 있는데 삼 주택자부터는 투자 목적, 투기 목적으로 집을 구매하는 거에서 용납하지 않겠다라는 게 이제 이쪽 편의 그 방향이기 때문에 분명히 다주택자 규제가 다시 부활할 여지는 충분하다. 문재인 정부 당시에 지금 했던 임대사업자 규제, 뭐 그 다음에 다주택자 규제는 이제는 보수적으로 좀 접근하셔서 미리 좀 준비를 하셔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